사건 이후 지은 씨의 방에서 발견된 편지 한 통.
나 혼자 키웠잖아요. 처음에 한 결혼을 실패했기 때문에 다시는 그런 거 딸한테 보여주지 않으려고 무척 애를 쓰고 살았던 거야.
딸에게 아빠를 만들어주고 싶었던 엄마. 나만 참으면 괜찮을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끔찍한 살인사건으로 막을 내린 결혼 생활.
아, 그때 그냥, 그때 그냥, 예, 독하게 마음 먹고 딸한테 좀 미안하더라도 헤어졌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계속 하게 되네요.
헤어졌으면. 네.
그렇죠.
지은 씨가 빚을 많이 졌어요. 아마 남편 때문에 진 것으로 지금 보이는데 이 상속 재산을 지금 딸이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걸 해결을 해야 됩니다. 지금 딸은 미성년자입니다.
아, 아, 예.
그렇죠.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성년 후견인을 신청을 해가지고 해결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형사소송도 하면서 이런 또 법적 절차를 다시 또 거쳐야 되니까 지금 그런 것도 씁쓸한 상황입니다.
눈발이 휘몰아치던 겨울의 어느 날, 가정법원을 찾은 지은 씨의 남동생.
법원에서 이제 후견인에 대한 조사를 받으러 와요. 조카의 조카를 제가 이제 계속해서 양육하기 위함도 있고 누나에 대한 사건을 처리하기 위함도 있고 뭐 빚이나 이런 거를 또 처리해야 되니까 그런 거를 위함이죠.
아,
외삼촌이 양육을 하는 건군요.
예.
엄마 잃은 어린 조카를 양육하고 지은 씨의 빚을 갚아나가야 합니다.